안녕하세요, steve입니다. 오늘은 제가 완벽한 공부법이라는 책을 읽어보려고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고영선, 신영준, 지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주된 내용은 이제 어떻게 하면 공부를 그리고 지식이나 지혜를 얻는가 그런 내용인데, 챕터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믿음, 메타인지, 기억, 목표, 동기, 노력, 사회성, 몸, 환경, 창의성, 독서, 영어, 일, 이렇게 14가지 챕터가 있는데 하나하나 챕터를 통해 가지고 내 스스로 공부라는 게 평생 살아가면서 하는 게 공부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공부는 시험을 보는 그런 공부도 있지만, 저도 그렇고 이 책에서도 말하는 공부는 평생 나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공부를 말하는 거고, 그런 공부 중에서 지금 제가 그런 공부법에 대한 챕터 중에서 제가 오늘 읽을 챕터는 독서에 관한 챕터예요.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도 독서를 하기 위해서 이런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통해 가지고 독서에 대한 중요성을 좀 알았으면 좋겠가지고 좋았어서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찍어봅니다. 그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독서가 왜 중요하고 왜 읽어야 하는지 책을. 지적인 호기심과 만나다. 1994년 카네기 멜론 대학교의 심리학자인 조지 로엔스타인은 호기심이란 정보 간극에 대한 반응이라는 이론을 제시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과 알고 싶어하는 것 사이에 간극이 있을 때 호기심이 생긴다는 것이다. 그리고 정보의 간극은 질문의 형태로 나타나게 된다. 이 책에는 무슨 내용이 있을까? 독서가 과연 질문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 정보 간극이 진정으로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 같은 질문들은 우리가 불완전한 정보를 갖고 그 불완전한 빈틈을 메우고 싶어하고 던지는 것이다. 그런데 이 이론은 그렇게 새롭다고 하기는 좀 그렇다. 왜냐하면 20세기 중반에 이미 데니얼 벌라인을 통해 호기심에 대한 비밀의 단초가 제공되었기 때문이다. 벌라인은 한 실험에서 실험 참가자에게 여러 모양의 도형을 보여주었다. 도형은 아주 단순한 형태에서부터 매우 복잡한 것까지 있었다.
그런데 사람들은 도형의 복잡도에 따라 응시하는 시간이 달랐다. 단순한 도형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지루해해서 별로 긴 시간을 보지 않았지만 모양이 복잡해지거나 모양이 복잡해지자 응시하는 시간이 길어졌다. 하지만 복잡도가 더 커지자 사람들은 도형에 관심을 접기 시작했다. 이 실험에서 우리가 이끌어낼 수 있는 통찰은 호기심이란 이미 알고 있는 것이나 전혀 모르는 것에는 발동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하지만 어느 정도 지식이 있지만 완벽하게 채워지지 않은, 즉 지식과 지식의 부재가 적절히 균형을 이루고 있을 때 호기심은 기지개를 켜기 시작한다. 이미 다 아는 내용은 재미없고 너무나 생소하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은 관심이 안 간다. 그 주제에 대한 기초 지식은 있지만 내용을 읽어보니 자신이 몰랐던 부분을 시원하게 긁어줄 때 우리는 강한 지적 호기심을 느끼고 몰입하게 된다. 그래서 조지 로엔스타인은 이렇게 말한다. 정말로 호기심이 많은 사람과 정말로 호기심이 없는 사람이 딱 정해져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물론 개인차도 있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떤 맥락에서 새로운 정보를 만나느냐 하는 거지요. 그리고 맥락 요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분야에 대한 지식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결국 지적인 호기심을 갖고 왜라는 질문을 던지기 위해서는 그 분야에 대한 지적 지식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지식이 있을 때야 비로소 지식의 공백을 느끼게 되고 더 알고자 하는 욕구가 발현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은 무엇일까? 당연히 독서다. 독서로 습득한 다양한 지식은 아이러니하게도 지식의 공백을 만들어 우리를 지적 호기심의 세계로 이끈다. 그리고 그 세계의 문은 질문을 통해 열린다. 하지만 지식도 다 같은 수준의 하지만 지식도 다 수준이 같은 게 아니다. 어떤 지식은 그저 사사로운 정보 하나를 더해주는 것뿐이나 어떤 지식은 큰 그림을 그리게 해준다. 당연히 우리는 큰 그림을 그리는 정보에 더 큰 호기심을 느낀다. 한 실험에서 실험 참가자들이 컴퓨터 스크린에 45개의 빈 네모칸을 보고 칸을 클릭하면 어떤 그림이 나오게 했다. 그런데 한 그룹은 칸마다 여러 종류의 동물 그림이 하나씩 다 들어가 있었고 다른 한 그룹은 한 칸을 클릭하면 큰 동물의 극히 일부만을 보게 하였다. 실험 결과 두 번째 그룹이 첫 번째 그룹보다 클릭을 압도적으로 많이 했다. 첫 번째 그룹은 금방 클릭하다가 지겨워했지만 두 번째 그룹은 전체 그림이 궁금하여 계속 클릭을 한 것이다.
검색을 통해 단편적인 정보를 얻거나 대부분 짧은 인터넷 글을 보는 행위는 실험의 첫 번째 그룹과 같다. 더 추가적인 지적인 호기심을 유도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책 한 권을 읽는 것은 큰 그림을 보는 것과 같고 더 나아가 더 큰 그림이 있음을 알려주는 것이다. 두 번째 그룹과 같은 상황이다. 이렇듯 독서는 우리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한다. 그런데 호기심은 지식감정임을 알 필요가 있다. 지식감정. 우리에게 얼마의 지식이 부족한지는 결코 알 수 없다. 왜냐하면 지식의 끝이 어딘지도 모르고 갈 수도 없기 때문이다. 지식의 부재는 느끼는 것이다. 느끼는 것이다. 여기에 큰 함정이 있다. 혹시 우리 책의 목차를 보고 지식의 부재를 느꼈지만 동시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내가 모르는 것들이 꽤 있는 것 같네. 그런데 뭐 공부가 다 똑같지 않나? 보면 뻔할 것 같은데. 가끔 자기가 세상사 꿰뚫어 보는 것처럼 말하는 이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에 대해 노벨 수상자인 데니얼 카너먼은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세상사를 다 파악했다고 생각하는 속편한 확신을 떠받치는 것은 자신의 무지를 무시할 수 있는 무한한 능력이다. 그리고 경험적으로 자신의 무지를 무시할 수 있는 무한한 능력의 소유자들은 두 부류가 있다. 교양이 부족한 자, 즉 독서를 거의 하지 않는 사람들. 다른 하나는 독서를 하되 자신의 전문 분야만 하는 사람들이다. 첫 번째 부류는 무식해서 확신에 차 있고, 두 번째 부류는 편협함으로 확신에 차 있다. 둘 다 독서를 통해 치유될 수 있다. 첫 번째는 독서를 본격적으로 시작만 해도 되고, 두 번째 부류는 <clears throat> 남독, 즉 다양한 독서를 하면 된다. 지식은 쌓일수록 지식의 공백은 커지는 법이다. 어떤 한 분야의 전문가는 다른 분야로 가면 초보자나 다름없다. 자신이 전문적 지식에 관한 책이 아니라 자신과 다른 분야의 책을 읽게 되면 내가 모르는 게 정말 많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그래서 독서는 지적인 겸손을 선물하되 특히 남독한다면 콧대 높은 전문가에서 겸손한 자세를 허락할 수 있다. 결국 독서는 지식을 주고 지식의 부재가 있음을 알게 하고 지식의 부재를 실제로 느끼게 해줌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지적인 호기심을 갖도록 한다. 그리고 지적인 호기심을 느끼는 당신은 당연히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여기까지 독서에 대한 장점이고 그런 내용이었는데, 책을 읽어보면서 저도 많이 저 스스로 자만하고 제가 세상 모든 것을 다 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을 했었는데, 지금 이 책을 읽어보니까 마냥 그렇게 자만해서는 안 되겠다. 내가 모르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어떻게 내가 무엇이라도 된 마냥 그렇게 행동했는지 정말 제 스스로 창피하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독서라는 게 그렇게 모든 정보를 얻는 것뿐만 아니라 겸손까지 얻을 수 있고 지혜라는 것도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완벽한 공부법의 독서 챕터는 저에게 많은 것을 느끼게 해줬고, 앞으로 또 다른 챕터나 독서의 또 다른 내용에 대해서, 독서 챕터의 다른 내용에 대해서 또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좋은 내용 있으면은 이렇게 책을 통해서 또 만나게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